0.05 곱하고 0.04, 2 곱하시면 답이 0.04 m per sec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. 0.040에 해당하는 4번. 어떤 인자들이 제시되는지에 따라 다르니까 신경 쓰셔서 보시면 되고요. 16번 볼까요? 16번도 동일한 문제예요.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할 때 밀도만 가지고 다르거든요. 밀도. 그러면 스토크 법칙에서 밀도만 다르니까 VG는 K 곱하기 로 P 마이너스 로, 이 밀도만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. 맞죠? 그러면 첫 번째 나와 있는 첫 번째 입자는 밀도가 1.6, 두 번째는 밀도가 1.2네요. 첫 번째 입자 V는 K 곱하기 1.6 빼기 1 하시면 되고요. 0.6K네요. 두 번째는 침강 속도는 K 곱하기 밀도가 1.2니까 0.2K 이렇게 되나요? 그러면 당연히 밀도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침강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얘가 침강 속도가 빠르죠. 몇 배 빠르냐면 3배 빠르겠죠? 그래서 1번 입자, 즉 밀도가 1.6g per cm 3승인 입자가 몇 배 빠르다? 3배 빠르다가 정답이죠. 그래서 16번에는 4번이고요. 17번 볼게요. 비중 1.3, 지름이 0.05인 입자가 수중에서 자연 침강할 때 속도가 스토크 법칙에 따라 0.03m per hour라고 하면 2.5, 지름이 0.1인 입자의 침강 속도는 동일한 방법으로 푸시면 돼요. VG는 K 곱하기 입자의 지름도 나왔고 로 P 마이너스 로 밀도도 나왔기 때문에 이 공식을 이용을 하는 거고, 첫 번째 0.03일 때 K 값은 모르는 거고 입자의 지름이 얼마죠? 0.05, 0.05의 제곱, 로 P가 1.3 빼기 1 이렇게 했을 때 K값 계산하실 수 있죠? 그러면 K값 계산을 하시면 굳이 여기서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 0.05의 제곱 곱하기 1.3에서 빼면 0.3, 0.03 이라고 가정할게요. 다 안 쓰고. 그럼 두 번째는 비중이 2.5이고 0.1인 입자의 침강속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VG는 K가 그대로 대입할게요. 0.05의 제곱 곱하기 0.3, 0.03, K 곱하기 어떻게 해야 되지? DP의 제곱해야 되죠. DP는 0.01의 제곱이, 0.1이네요. 0.1의 제곱. 그 다음에 비중 2.5니까 2.5 빼기 1 이렇게 되겠네. 나머지는 뭐 산수적인 부분이니까 산수만 하시면 되겠죠? 그쵸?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오냐면 0.6 나와요. 얘는 0.0025 나올 거고 0.3, 0.03. 그래서 소수점을 없애면서 계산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리하시겠죠? 그래서 계산하시는 거는 스스로 조금 해보세요. 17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. 18번 보시면 18번에는 부상속도에 관련된 문제인데요.
부상 속도도 스토크 법칙에 따라서 계산을 할 수가 있죠. 다만 침전을 할 때에는 물의 밀도보다 입자의 밀도가 커야 되지만 부상을 할 때에는 물의 밀도가 입자의 밀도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자리만 바꿔주시면 돼요. 그래서 부상 속도는 18 뮤분의 dp의 제곱 rho W 마이너스 rho P G 이렇게.